된장의 재료인 메주는 콩으로 만듭니다. 콩은 곡류지만 단백질이 풍부해 예로부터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렸습니다. 즉, 소고기만큼 영양이 풍부하다는 의미입니다. 그럼 과연 콩과 소고기를 비교했을 때 영양면에서 어느 식품이 더 우수할까요? 우선 콩 백 그램과 소고기 백 그램을 놓고 그 영양성분부터 비교해 보겠습니다. 소고기 백 그램에는 단백질 약 이십 그램, 지방 약 칠 그램, 탄수화물이 약 영 점 이 그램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 이상은 수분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콩 백 그램에는 단백질 약 사십일 그램, 지방 약 십칠 그램, 탄수화물이 약 이십삼 그램 들어있습니다. 육류에 특히 많이 함유된 것으로 알려진 단백질과 지방이 소고기보다 두 배 이상 많습니다. 소고기와 콩의 열량을 비교해보면 소고기 백 그램의 열량이 백삼십 칼 정도인데 비해 콩은 약 삼백삼십 칼이나 됩니다. 비교해보면 콩을 왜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부르는지 알만합니다. 인체에 필요한 여러가지 성분과 효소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십여 가지의 아미노산이 필요합니다. 그중 절반 이상은 인체 내에서 합성이 가능하지만 나머지 구에서 열 가지는 합성이 어려워 반드시 음식을 통해서 얻어야 합니다. 이것을 몸에 꼭 필요하다는 의미에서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합니다. 그중 이소류신, 류신, 라이신, 메티오닌, 페닐알라닌, 트레오닌, 트립토판, 발린 등 총 여덟 가지의 필수 아미노산을 비교한 결과 소고기보다 콩에 약 두 배 정도 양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콩이 소고기를 먹는 것보다 훨씬 영양성분을 많이 섭취할 수 있으니 콩을 보고 왜 완전식품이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.